판소리 공부를 많이 했다던데.
네, 판소리를 5살 때부터 네, 언니랑 같이 쭉 하고 있습니다.
그래요?
네.
자, 그러면 사실 노래는 끝났어요. 그런데 우리 사랑가 조금 청해서 들어볼까요? 네, 사랑가 좀.
<laughs>
<laughs> 네.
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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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야.
야,
감사합니다.
너무 잘했어요. 우리 다음 무대에서 뵐게요.
네.
네, 고맙습니다.
안녕히 계십시오.